안녕하세요. 폐암 백과사전 암기력 레시피의 김 작가입니다. 오늘의 암기력 레시피 메인 식재료는 슈퍼푸드로 잘 알려진 토마토인데요. 토마토는 암 발생의 위험을 최대 십일 퍼센트까지 낮춘다고 알려져 폐암 환자분들도 치료 중이거나 건강을 회복할 때도 많이 찾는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폐암 환자와 보호자 또한 고령에 해당되어 평소에도 복잡한 조리 과정이 필요한 식재료는 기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토마토는 잘 씻어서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여러 채소와 소스를 버무려서 샐러드로 먹기에도 편한 채소입니다. 또 토마토는 굽고 끓이고 조리는 과정을 거쳐도 좋은 영양소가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폐암 환자분들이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좋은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더 잘 흡수되도록 바뀌기 때문에 어떠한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것이 특징이에요. 토마토에 대한 더 자세한 소개는 우측 상단 카드 영상인 토마토 백과사전 영상에서 자세히 볼 수 있으니 토마토 백과사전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토마토 소스부터 만들어 볼게요. 토마토 소스는 기본 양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만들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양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양파의 윗부분과 뿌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양파의 반을 잘라주고 영상과 같이 삼 등분하여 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 토마토는 무른 성질로 형태가 무너지기 쉽기 때문에 먼저 반으로 잘라주세요. 영상과 같이 껍질 부위에 부채꼴로 칼집을 내어준 후에 엄지손톱 크기로 채를 썰어주세요. 이때 토마토가 으스러지면서 과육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칼로 누르듯이 써는 것이 아니라 몸쪽으로 당기듯 썰어주세요.
폐암으로 투병 중이신가요? 폐암 환자의 유가족이신가요? 그리고 기나긴 투병 생활로 경제적 불편함을 겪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폐암산재 자신 있습니다. 오직 폐암산재 전문 노무법인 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약불로 프라이팬을 살짝 달군 후에 프라이팬 바닥 전체를 적실 정도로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세요. 올리브 오일이 바닥 전체에 묻을 수 있도록 프라이팬을 들어서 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깍둑 썰기한 양파, 다진 마늘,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중불로 올려 재료들이 타지 않도록 주걱으로 잘 저어가며 달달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저어가며 볶아주다가 양파가 노르스름하게 caramelizing 되면 약불로 줄여준 후에 채 썰어 놓은 토마토를 넣고 볶아줍니다.
잘 익은 토마토를 살짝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이라는 영양소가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이 라이코펜 영양소는 항암 기능과 항산화 기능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폐암 환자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영양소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올리브 오일로 볶아주면 혈관 건강에 도움까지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토마토를 볶아내면서 소스를 만드는 것이 간편한 조리 과정이므로 적극 추천하고 싶은 조리 방식입니다. 수분이 빠지고 쪼그라들면 준비한 물, 소금, 설탕, 후추, 월계수잎, 바질가루를 넣고 중불로 십 분간 저어주면서 물기가 자박해지도록 졸여줍니다. 자박하게 졸여주다가 보글보글 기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불을 끈 후에 월계수잎을 집게로 건져내주세요. 파마산 치즈 가루를 넣어 잔열을 이용해 치즈가 녹아서 섞이게끔 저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낸 토마토 소스는 만들기 어렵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음식의 양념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담백한 통곡물빵이나 비스켓 등에 얹어서 간식으로 먹기에도 좋고 토마토 스프를 해먹거나 사람들이 선호하는 토마토 파스타에 활용하면 영양 만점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 주는 저희가 알려드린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보셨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건설 제조 운수조리업계에서 일했던 폐암 환자분들, 유가족분들은 저 정연일 노무사에게 꼭 연락주세요.